지금은 아홉 시, 이에 맞는 시간이 십구 분. 씻고 올게요. 아, 저는 이렇게 지금 나왔는데 연습할 짐을 챙겨 들고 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안녕. 저는 이제 속눈썹 연장을 하고 나왔어요. 앞머리 떡진 게 아니고 오일을 발랐어요. 어머, 나잖아. <laughs> 저 잡으러 왔나요? 날씨 진짜 좋다. 저 문신해볼까요? 팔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잘 어울릴 것 같나요? <laughs> 일단 주작 그만 떨고 빨리 가겠습니다. 커피를 한 개 사서 매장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유튜브.
뭐예요?
안녕. 인사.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이렇게 보셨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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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친, 챙길까? 응. 응.
위에는 완전 섬세하게 하고 좀 그렇긴 한데 이렇게 하고 너무 칭찬해 주시는 거 아니에요, 진짜로? 근데 진짜로. 진짜요?
아, 남자들이 뭘 몰라. 끝. 휘봤어요. 오늘 연습 끝. 집으로 가겠습니다. 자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펜을 샀어요. 이게 천 원이에요, 천 원. 미친 거 아니야? 일, 이, 삼, 사.
저 이제 연습을 다 끝냈고 집으로 갈 거예요. 지금 두 시 오십이 분. 안녕. 저 지금 집에 왔고 시트를 써야 되는데 조금만 쉬었다 갔을까요? 안녕. 배가 고프기 때문에 일단 요즘 제 최애거든요. 이거 먹어볼게요. 입니다.
이렇게 쳐주고 그리고 이렇게.
드디어 과제를 다 끝냈거든요. 근데 또 약속이 있어서 준비하고 오겠습니다. 친구를 만났거든요. 근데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저는 수현이 친구 정민이라고 합니다.
음, 통편지.
왜? 다 내보내라. 열받으니까.
아, 나, 나, 나. 안녕. 이제 은지랑 가영이 만나러 갈게요. 안녕!
So what's your name? My name is 정민지.
My name is 은지.
왜 안 와?
Waiter.
가위바위보에서 졌습니다, 가영님.
이슬 하나랑 콜라 하나랑 앙 김치찌개 하나.
니 사실 출연하고 싶었잖아.
맞아. 카메라 없으면 오지는데 이거 꼭 내보내줘.
사이코.